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뼈있는 댄치 뼈아대 오늘 폴라리스 이야기 시간입니다.
아, 네.
오늘의 이야기의 제목은 다 만족시킬 수는 없다. 예, 제가 읽어드릴게요. 간단해요. 다 만족시킬 수는 없다. 더 만족시킬 수는 있다. 이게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아주 아주 훌륭해.
예, 근데 이거 제가 밑에다가 또 적어놨어요. 완벽은 신의 영역이다. 최선은 인간의 영역이다. <laughs> 장난 아니죠. 너무 미리 와서 방송 준비했거든요.
어. 오늘 대신 오늘 방송 중인 2위. 호의가 선빵이다가 1위야.
아, 호의가 근데 알잖아요.
<laughs> 이게 너무 너무 셌어.
드립이 I have a dream 우리 다 써놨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아 근데 이거 근데 이거는 연속으로 아주 좋네.
일철장에 I have a dream. 오늘 사이클링 히트 나오는 거 아니야 오늘 이러다가? 사이클링 히트하고 도루까지 하는 거 아니야 이거 이러다가?
어, 그건 뭐야?
어? 그다음에 그러니까 아무튼 그래서 그러니까 여러분 다 만족시킬 방법이 없어요.
<laughs> 음, 음, 음,
아, 저는 웃긴 게 뭐냐면은 이제 신박사tv 하면서 느끼는 건데 정말 인간적으로 좋은 얘기만 해갖고 정말로 거의 거기는 댓글이 99%가 좋아요예요.
음, 음, 음,
근데 누가 봐도 이거는 싫은 게 아니에요. 근데도 거기 싫어요가 찍혀요. 근데 저는 옛날에는 이제 유튜브 쩌리 시절, 페이스북 쩌리 시절에는 그런 거 보면서 아, 이거 솔직하게 말할게요.
음,
아, 왜 찍었지? 누구지? 잡아야 되는데 그 새끼거든요, 진짜. 잡아야 되는데 진짜 그러면서 그러던 시절이 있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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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찍혔지? 전전긍긍 아니고 아, 이거 잡아야 되는데 이거 시절이 있었는데 근데 이제는 뭐 그런 거 없고 뭐 그런 사람도 있구나, 그런 사람도 있구나 합니다.
영준이라면 충분히 그런 걸 가질 수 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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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여기서 제가 오늘 이거 좀 뭐랄까 유튜브로 보고 계시니까 유튜브 운영의 꿀팁을 좀 알려드리면, 어차피 이제 하지 말라고 제가 주구장창 주구장창 노래를 했으니까 이제 하시는 분들은 진짜 그거를 이제 나는 받아들이겠다고 하시는 거니까 이제 꿀팁 드려야겠죠?
음. 받아들이면서도 한다는 거니까.
여러분 이제 착각하는 게 뭐냐면은 일단 유튜브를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죠. 기록용 그냥 자기 그냥 뭐랄까 취미로 하면은 유튜브로 여러분 뭐 콩을 뭐 메주를 써도 상관이 없습니다. 진짜 그렇죠?
그렇지. 그게 대화 날 수도 있어. <laughs>
아니 상관이 없어요. 어차피 그거는 100% 내적 동기이기 때문에 그냥 아예 상관이 없어요.
음, 음, 음,
근데 85%, 90% 이 정도는 다 돈 벌려고 하시는 거거든요.
음,
근데 여러분이 어디서 착각이 오냐면은 게임 유튜버랑 먹방 유튜버 이제 이런 분들을 봐서 그러는데 그분들이 돈을 많이 버니까 돈을 제일 많이 벌거든요. 게임, 그 다음에 이제 뷰티 유튜버 이 정도? 이게 뭐 3대장 정도일까 유튜버에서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근데 그분들이 많이 버니까 여러분이 이제 여러분도 아 나도 저렇게 막 몇 천만 원 벌고 싶다 한 달에, 그런 사람이 거의 없어요.
초극소수예요.
그렇지.
아, 난 진짜 유튜브로 1,000만 원 버는 사람 소셜 블레이드 쳐보면은 우리나라 유튜브에 지금 그 뭐 등록된 게 100만이 넘거든요. 진짜 한 1,000명은 될까 싶어요, 그거에 대해서. 그러면 100만에 1,000명이면은 뭐 0.1% 이 정도인데, 그러니까 거의 없어요, 여러분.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무리수를 뭘 두냐면, 아, 저 게임 유튜버, 저 웃기는 유튜버, 저 메가 유튜버가 이걸로 떴어. 그래서 여러분도 자극적인 거나 어떤 특이한 걸 합니다. 그러면은 어때요? 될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그게 recommendation으로 물려갖고, 그러니까 이게 추천으로 떠갖고 잘 될 수도 실제로 있습니다. 그 다음이 문제예요. 그럼 구독자가 우르르르 유입이 들어왔어요. 그럼 그 사람들은 그런 관련 영상을 보고 싶어서 들어온 거예요.
그렇지.
그러면 이제 여러분이 계속 그걸로 밀고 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이제 그 광고를 봐주고 수익이 유지가 되는 건데, 여러분은 그거가 원래 잘하던 게 아니고 내적 동기를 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그걸 유지할 방법이 없거든요. 예? 예를 들어 뭐 게임에서 게임을 하던 사람이 아닌데 게임 하나 한 걸로 빵 터졌으면 게임을 계속 해야 되는 거예요, 진짜로요. 큰 맥락에서 벗어나면 안 되고, 이미 여러분 그러면은 막 그런 거예요. 에이, 너 뭘 모르는구나. 막 보경험 TV 이런 데는 뭐 이것저것 다 해. 그 사람들은 엄청난 팬덤을 갖고 있기 때문에 뭘 해도 되는 판이에요, 지금요.
뭐래도.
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이제 이게 점점 사람들 가시권에 들어올 건데 한 91만, 92만 되는 유튜버가 있었는데 내가 말씀드렸잖아요. 정말 멀쩡해 보이는데 저도 모르겠어요. 그게 궁금. 저는 이제 피해가 갈까봐 이제 뭐 말은 못 하는데 정말 멀쩡해 보이는데 따봉도 많고 조회수도 괜찮은 것 같은데 지금 제가 몇 번 말씀드렸는데 조회자가 회복이 전혀 안 되고 이제 사람들도 제가 말 안 해도 눈치채기 시작할 거예요. 왜? 이제 80만 대로 떨어질 거거든요. 이게 멈추진 않아요.
음.
그리고 이게 그만큼 어려운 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진짜 유튜브를 잘하고 싶으면 테마를 정하시고 그걸로 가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서 다 만족시킨 거는 뭐냐면은 여러분이 정말 큰 구독자를 갖고 싶겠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테마를 갖고 그 여러분이 잘할 수 있는 거 테마를 가진 다음에 그 안에서 더 만족시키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음.
아, 마음 같아서 저도 300만 되고 싶고 500만 되고 싶겠죠, 다. 안 된다니까요, 그게 진짜. 그게 방법이 없어요, 그거에 대해서. 예? 그러니까 이게 진짜 다 만족시킬 수는 없다. 더 만족시킬 때 이게 진짜 진리인 것 같아요, 진짜 제가 볼 때. 예?
네.
일단 뭐 지금 유튜브가 뭐 이제 근데 유튜브 대세도 좀 이제 끝나가는 느낌이에요.
아, 고점이지 뭐. 어.
아니, 그 말이 쏙 들어갔어요. 유튜브 해라 이런 것도 좀 유행도 지나간 것 같고, 그 다음에 제가 또 다 가서 봤거든요.
음. 음.
제 옛날에 그 유튜버가 되기 어려운 세 가지 이유, 원래 하지 말라는 세 가지 이유, 거기 가서 뭐 나는 할 거예요, 뭐 꺼지세요 한 거 내가 악플 다 그대로 들어가서 제가 한번 봐봤어요, 며칠 전에.
음. 음. 음.
그 중에서 한 벌써 20, 30%는 올리다 멈추셨어요.
음.
왜? 구독자 내가 가서 보니까 273, 뭐 76, 뭐 1022 뭐 이러거든요.
뭐 내 비전은 뭐 500만 원, 1000만 원 이건데 열심히 했는데 뭐 다 그래요. 어쩔 수가 없다니까요. 왜냐면은 그게 제가 볼 때, 아니 제가 말했잖아요.
열심히를 못한 거지, 기본적으로.
정말 유명한 유튜버들이 세컨 채널을 열어서 잘 되는 경우 있고 안 되는 경우가 있는데, 어떤 유튜버가 이제 세컨 채널을 열어서 정말 유명한 유튜버 세컨 채널을 열어서 10만 이벤트 구독자 이벤트를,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미 몇백만 유튜버예요.
음. 음.
100만 단위 유튜버라서 10만이 얼마나 작아 보여요, 솔직히 이 사람 입장에서.
음.
그래서 이 사람이 이 세컨 채널에 되게 애정을 갖고 키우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10만 구독자 이벤트를 하기로 했는데 지금 그거 게시물이 올라온 지 7개월이 넘었는데 아직 10만을 못 넘었어요.
음.
근데 제가 그 유튜버도 왜 안 되는지, 뭐 그 유튜버는 자기가 저보다 잘한다고 생각했지만 어림도 없어요. 말도 안 돼요. 왜냐면 복잡계를 알아야 돼요. 그 다음에 이 테마를 알아야 되는데, 자기는 여태까지 모든 게 자기가 컨텐츠를 잘 만들어서 됐다고 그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음.
뭐 잘하는 부분도 있겠죠. 근데 세컨 채널은 자기가 하던 거랑 전혀 다른 걸 했거든요. 그게 내적 동기를 그렇게 쭉 간다? 정말 힘든 일이에요, 그게.
음.
여러분, 완벽한 공부법이랑 일취월장이 괜히 좋은 책이 아니에요. 자, 꼭 읽어보세요, 진짜. 동기는 진짜 외적 동기, 내적 동기가 있는데 여러분 내적 동기가 없으면 안 되고, 동기 6가지 요소 중에서 즐거움, 의미, 성장을 여러분이 못 잡으면은 이게 지속 가능하지가 않다는, 이게 되게 뻔한 말 같죠? 뻔한 말 같은데 그거를 아 나는 뭐 꺼져, 나는 해갖고 10만 유튜버 될 거야. 그 다음에 이제 또 그런 건 나오죠. 나는 그렇게 안 했는데 20만 유튜버 됐는데? 그냥 여러분 어쩔 수 없지만 우리도 다 만족시키지는 않아요, 그거에 대해서. 그렇게 사실 거면 그렇게 사시는 게 맞아요. 왜? 본인 인생이니까.
저는 이제 이거를 이제 이 말이 되게 좋은 거가 이제 다른 맥락에서는 어떤 거냐면, 대인관계에서 어떤 분은 이제 다 그렇지는 않지만 어떤 분 같은 경우는 다 내 주변 사람과 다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싶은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그러면 안 돼요.
근데 그게 엄청 스트레스죠. 왜냐면 다 만족시키려고 했는데 그게 되나? 그게 안 되지. 심지어 어떤 사람은 내 생긴 것 때문에 싫어하는 사람도 있는데, 내 말투 때문에 싫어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런 사람까지 내가 웬만하면 날 좋아하게끔 만든다는 것이 이 강박이 좀 있으면 되게 힘들거든요. 그럼 가끔 그런 분이 계세요. 혹은 그런가 비슷한 유로 그 예스맨들 있잖아요. 예스맨.
아, 난 제일 싫어, 예스맨들.
근데
넵병.
예스맨이 그게 이런 분이 있거든요.
병이야, 병.
그러니까 어떤 관계의 어그러짐을 못 견뎌서 yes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놓고 본인이 후회를 많이 하죠. 근데 일단 다 만족시킬 수 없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말씀하셨는데 유튜브든 뭐 블로그든 대중강연이든 어디서 발표하든 여러분이 대중한테 노출됐을 때 방어 기제를 세울 수 있는 말이 이 말이에요.
블로그도 똑같고.
다 만족시킬 수는 없다는 거죠. 왜냐면 이거를 안 세우고 하면은
괴로워 죽지.
싫어요, 악플 있으면 거기에 그냥 꼬꾸라지는 거예요.
왜냐면
그러면은 더 진행이 안 됩니다.
그런 것이 나오는 건 당연한 거예요. 라는 것들을 다 세우시는데 그때마다 그래, 다 만족시킬 수는 없지. 그러나 나 좋아하는 사람들은 더 만족시킬 수는 있지. 라는 마인드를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또 왜 중요하냐면은 여러분 이게 말이 쉬워 보이죠?
예.
근데 이게 다 연결되는 거예요. 여러분을 싫어하는 거는 뭐예요? 감정적 손실이라서 손실 회피 편향이 일어나서 그래 100명 중에 99명이 나 좋아하고 한 명이 좋아하면 한 명이 싫어하는 게 아니라 막 4, 5명 막 훨씬 커 보여요. 그게요. 그것만 보여요. 그러니까 이게 생각보다 어려운 거고, 근데 고 작가님 잘 말씀하신 게 저희는 이게 사회 실험이 끝난 거예요. 소규모 그룹에서는 다 만족시킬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10명이 되고 20명이 되면 안 된다니까요. 신박사tv 맨 처음에 열었을 때 여러분 좋아요 비율이 몇 프로였는지 알아요? 버그여갖고 100.6%까지 나왔어요. 다 100%니까 이게 100.6%가 나온 건 난 처음 봤어요, 진짜. 이게 버그예요, 버그. 여러분 유튜브가 완벽하지가 않아요. 100.6%가 나왔어요. 막 캡처해서 보여주고 그랬어, 사람들.
예전에 구독자 마이너스 나왔잖아.
예, 그러니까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신박사TV가 99%, 98, 98.8%, 9% 이 정도 돼요. 근데 왜냐면 이게 점점 커지면 커질수록 싫어하는 사람이 나오는 건 지극히 정상적인 거예요, 이거는요. 그거를 스트레스 받을 필요도 없고, 고 작가님 말한 것처럼 인간관계에서도 스트레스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나 좋아해주는 사람, 나한테 관심 가져주는 사람, 내가 잘해주고 싶은 사람한테 집중하는 게 훨씬 좋습니다. 더 만족시킬 수 있으니까 그 사람들을 더 만족시키는 게 낫지 다 만족시키려고 그러지 마세요. 아셨죠? 오늘 이렇게 우리가 유튜브 꿀팁도 드리고 인간관계 꿀팁도 드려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여러분들한테 유익하고 또 즐겁고 알찬 내용으로 찾아뵈려고 저희는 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더 만족시켜 드리겠습니다.
예, 그냥 다 만족시킬 수는 없어요. 저도 딱 그 얘기 하려고 그랬거든요. 저희도 더 만족시키드리도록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여러분들도 다는 아닙니다. 더에 집중하십시오. 아셨죠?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